이렇게 야전에서 자다 일어나면 진짜 시원해요. 그리고 또 어느 때와 다름없이 저희는 이동을 해야 됩니다. 이동을 해야 되는데 가자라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. 이상하다. 그때쯤 걸어야 되는데, 왜냐면 이제 제가 지도를 보고 있잖아요. 그래서 아, 이 정도 거리를 이동, 이동을 하려면 늦어도 지금은 출발을 해야 되거든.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 작전 계획 같은 표도 있단 말이에요. 그 표도 제가 다 습득을 했어요. 그리고 이제 저는 또 심지어 통신이다 보니까 지휘소에다가 보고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어, 이쯤 되면 이 정도 위치에 있어야 되는데 이동을 안 하는 거야. 속으로는 아, 이상하다, 이거 아닌데 싶었거든요. 근데 다른 교천들이 다 느긋한 거예요. 그래서 아, 뭐 그래도 뜻이 있겠지, 아니면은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겠지 싶으면서도 이상한 거야. 근데 제가 이 이상함을 언제 확실히 느꼈냐면, 시간대별로 현재 위치에 대한 보고를 해야 돼요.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군사 용어를 쓸 수 없으니까 완전히 다른 말로 바꾸면, 자, 현재 시간 열두 시, 어, 우리 위치는 강남역입니다 라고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한 시간 뒤에 자, 현재 시간 십삼 시, 현재 우리는 지금 역삼역 지나고 있음, 이런 식으로 현재 시간마다 현재 위치를 보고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우리는 분명히 <laughs> 가만히 있는데 계속 중대장이 그 우리 좌표를 다른 걸 불러주더라고요. 선릉역이라고 보고해 줄래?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알겠다고 하고 보고는 선릉역이라고 했어요. 현재 시간 십사 시, 현재 우리 선, 선릉역 지나고 있음 보고를 했어요. 아, 확실히 뭔가 지금 잘못되고 있는 것 같긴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렇게 저희 은거지에서 하루 종일 노가리를 까고 놀았어요. 진짜 그때 다 같이 둘러 모아가지고 술도 마시고 <laughs> 아무튼 재밌게 놀았어요. 고참도 이빨 까는 거 되게 재밌잖아요. 막 그런 것도 막 듣고, 어, 우리도 막 웃으라고 해서 웃었, 웃었거든요. 편, 편하게 막 아주 막 깔깔깔깔 웃진 못했지만 그래도 <laughs> 이 정도는 웃었어요. 이빨 보이면서. 그렇게 한참 웃다가 음, 해가 질 무렵이 됐습니다. 갑자기 저기 멀리서 무슨 차가 오는 거예요. 그 차는 그냥 지나가는 차인 줄 알았어요. 근데 갑자기 우리 앞에 딱 서는 거야. 그러더니 막 기다리고 있는데 진짜로 이렇게 차가 딱 오는 거야. 차가 이렇게 딱 와서 앞에 서더라고요. 선임관님이 야 막내야 군장 실어라 그러는 거예요. <laughs> 네? 군장을 실으라고? 그 차에서 내렸던 분이 누구냐면 제가 자대에 왔을 때는 이미 전역하신 분이었어요. 백삼십육 기였고요. 저희 중대 화기 담당관이셨던 분이셨어요. 그분이 저희 천리행군 때 저희를 도와주려고 <laughs> 차량을 갖고 왔습니다. 그 차량을 타고 군장을 다 싣고요. 라보 같은 차였어요. 정확하게 그때 무슨 차인지 기억은 안 나는데 뒤에 호로를 씌워가지고 우리를 숨길 수 있게 선임관님이 조수석에 타시고 나머지 팀원들은 다 빈칸에 타가지고 그 차를 타고 산을 넘었죠. 그때 넘었던 산이 정확하게 아직도 기억을 해. 깔끔이재라고 하는 그 재가 있거든요. 우리나라의 산, 봉 이런 걸 보면은 재라는 것도 있어요. 이해가 어려우신 분은 유명한 뮤지컬인가? 그 있죠. 울고 넘는 박달재라는 게 있을 거예요. 옛날 건데 거기서 박달재라는 게 제 이름이에요. 박달재는 실제로 충청도 지방에, 충북인가 있는 지방에 있는 제 이름입니다. 그래서 깔끔이재라는 재가 있는데 저도 그런 재라는 개념을 이때 처음 알았어요. 저는 처음에 자꾸 이제 선임관님하고 중대장이 깔끔이재 깔끔이재 하는데 깔끔? 뭐 깔끔해지는 건가? 막 <laughs> 진짜로 재라는 개념을 몰랐기 때문에 깔끔 뭐 통돌이 세탁기 이런 거 부를 때 통돌이 통돌이 하잖아요. 그래서 깔끔이는 뭔가 빨래할 때 쓰는 건가 이랬어요. 그리고 아니면은 미제? 미분 건가? 이런, 이런 생각을 진짜 했었어요. 나중에 알고 봤더니 갈크미재, 정확한 발음은 갈크미재인데, 갈크미재라는 게 그 전라도 옆에 운장산, 운장산 옆을 지나가는 그 재예요. 거기를 통과해서 이제 저희는 경상도 지역으로 넘어가는 거였거든요. 그때 그 길을 차를 타고 이제 이동을 했죠. 진짜 오프로드예요. 그 포장이 안 된 도로였거든요. 막 타고 가는데, 아니 라보 아시잖아요. 라보가 성인 남자 한 열 명하고 그 다음에 한 사람당 약 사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군장을 열 개를 싣고, 그러면 군장만 사백 킬로그램고 성인이 대충 어 제가 몸무게가 작은 편이고 보통 한 칠십오 킬로그램 잡고 열면 칠백오십 킬로그램예요. 다 합치면 일 톤이 넘어요. 어, 일 톤이 넘는 걸 라보에 싣고서 오프로드 길을, 산길을, 거기가 거의 천고지가 넘을 거예요. 그 산들을 막 넘었어요. 진짜 몇 시간을 달렸거든요. 결국 저희가 나중에 차에서 내리고 천리행군을 복귀하고 나서 결국 그 차 쇼바가 터졌다라는 <laughs> 소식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쇼바 고친다고 일 인당 삼십 얼마씩인가 삼십만 원 정도 각출을 해가지고 <laughs> 그 차를 고쳤대요. 그래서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전이 와서 하루를 편하게 걷고 삼십만 원을 냈습니다. 하루 택시비 삼십만 원 쓴 거예요. 근데 그때는 그런 일들도 자자했어요. 저희 팀만 그랬는지. 그리고 차에서 내렸을 때 은거지에 이제 바로 도착을 했죠. 그리고 그 전역하신 고참분이 저희 먹으라고 진짜 보쌈에 족발에 탕수육에 아 그리고 소주까지 진짜 배 터질 만큼 갖고 오셔가지고 같이 나눠 먹고 그분은 가셨습니다. 그 차를 타고, 쇼바 터진 차를 타고요. 만약에 걸었으면 진짜 열 몇 시간을 걸어가야 되는 거리예요. 그때 거리가 한 사십 킬로미터, 오십 킬로미터 정도 산길로 가야 되는데 그거 예상 시간은 한 열 몇 시간 동안 꾸준히 걸어가야 겨우 도착할 수 있는 정도의 거리였거든요. 하루 종일 놀다가 막판에 차 타고 <laughs> 한 두 시간 정도 만에 그 거리를 통과했으니, 물론 택시비 삼십만 원씩 냈고요. <laughs> 옛날엔 그런 일들이 좀 있었죠. 천리행군 할 때. 그렇게 걷고서 도착을 하고 보쌈 맛있게 먹고 술도 좀 취했겠다 그랬잖아요. 그리고 이제 쓰레기 정리 딱 하는데 쓰레기도 그 고참분이 가져가셨어요. 사실 저희 팀에 일 년 연장, 근무 연장하셔가지고 원래는 전역을 해야 되는 기수인데 일 년 연장한 그 선배님이 계셨거든요. 제가 막내고 막 힘들어하고 있으니까 막내 일로 와봐 그러더라고요. 예, 갔는데 너 자대 와서 고향이나 친구한테 전화한 적 있어? 아직 한 번도 없습니다. 전화 한 통 하고 와. 그래서 저한테 핸드폰을 줬어요. 그때는 저는 전화번호부라는 그거를 챙기지 않았기 때문에 외운 전화가 없어요. 집 전화, 엄마, 아빠, 동생 말고는 외우지 못할 거 아니에요, 보통. 아, 누구한테 전화하지? 전화 한 통화 하고 싶은데 지금 집에다 전화하면은 막 힘든 티를 낼 것 같아서 집에다가 전화하고 싶지가 않더라고요. 누구한테 전화하지 하다가 여사친, 되게 예뻤던 여사친이 있었거든요. 그 친구 번호를 알고 있어서 그 친구한테 전화했어요. 그랬는데 와, 역시 정말 친했던 여사친이어서 전화를 하자마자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통화를 했어요. 저는 그때 짧게 통화했다 생각했어요. 진짜 길어야 삼 분 했다 생각했는데 전화를 끊었는데 <laughs> 식겁했습니다. 삼십 분 통화했더라고요. 지금은 핸드폰 통화 거의 공짜잖아요. 데이터도 공짜고 요금제 비싼 거 쓰면. 그때는 그런 개념이 없었어요. 뭐 커플 요금제 이래가지고 나하고 어떤 이제 친한 뭐 사귀는 친구가 있으면 그 둘하고 통화할 때만 공짜. 월에 뭐 삼백 분 공짜, 그 위부터는 십, 뭐 뭐였더라? 뭐 분당 뭐 십 원? 뭐 이런 식으로 그때는 무료 그 통화 이런 게 없던 시절에 제가 고참, 감히 쳐다보지도 못하는 고참의 핸드폰을 삼십 분을 썼습니다. 저도 삼십 분 통화한지 몰랐어요. 정말 짧게 통화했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금방 시간이 지나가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핸드폰을 갖다 드렸는데 개똥 씹은 표정으로 핸드폰을 받더라고요. <laughs> 통화 잘했니? 그러는데 <laughs> 속으로는 아, 저 씨발 새끼 개념 존나 없네 이런 생각을 했다, 했을 거예요, 분명히. 왜냐면 그 이후로 저한테 통화를 하라고 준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. 그때부터 저의 이 무개념적인 행동들이 속출하기 시작했죠. 결국엔 저는 이 천리행군을 통해서 에스지라는 별명을 얻었어요. 제가 같은 팀에 동기가 있다 그랬잖아요. 그 친구는 지에스고요. 저는 에스지거든요. 일단 지에스가 뭐냐면 개념 상실입니다. 제 동기는 별명이 개념 상실이었고요. 저는 그 반대인 에스지. 에스지는 뭐냐면 사 차원 개또라이. 제 별명은 사 차원 개또라이였어요. 둘이 그렇게 지에스와 에스지라는 별명을 각각 얻어낸 천리행군이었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까지 생각해도 미친 짓이에요. 아, 지금 같은 시절에 통화가 아무리 공짜라도 고참의 핸드폰을 삼십 분을 썼다? 어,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죠. 근데 저는 진짜로 삼십 분을 쓴 줄 몰랐어요. 정말 짧게 통화한 줄 알았는데 삼십 분이나 지나갔더라고요. 일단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전역을 하고, 어, 예비군 오 년 차였나 예비군 사 년 차였나 그때쯤, 어, 이사 가기 전 삼 여단에서, 그러니까 지금 삼 여단이 이천으로 이사 갔잖아요. 거여동에 있을 때 예비군을 받으러 갔는데 그 선배님을 거기서 만났어요. 그러니까 제가 가서 <laughs> 선임 하사님 그랬거든요. 처음에는 못 들은 건지 안 들은 척 한 건지 쳐다도 안 보더라고요. 가까이 가서 말씀을 했더니 어 <laughs> <laughs> 어 그래 그러더라고요. <laughs> 저를 꼴도 보기 싫었을 겁니다. 그래요. 제가 이 천리행군 때 뭐 체력적으로 부족한 것도 있었지만 이런 약간 개념 없는 짓들을 좀 하긴 했어요. 그리고 의도한 건 아니었어요. 사실 개념 없는 짓거리를 의도하고 하면 미친놈이죠. 제가 좀 그때는 그런 게 부족했던 것 같아요. 호의를 베풀 때 잘했어야 되는데 본의 아니게 고참의 엄청난 호의거든요. 안 해줘도 되는 걸 해줬잖아요. 근데 제가 그거를 너무 막 써가지고 결국에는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그분들하고는 저하고는 막 짧게는 한두 달, 길게 길게 생활해봐야 일 년 안에 다 전역하셨기 때문에 헤어졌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의 그 막내 시절 좀 부족하고 없고 모자랐던 시절의 모습들만 보고 전역을 하셨어요. 특히나 지금 이 핸드폰을 빌려줬던 고참은 군생활 정말 잘하셨던 분입니다. 이분이 봤을 때는 저는 되게 엄청 모자란 꼴통이라고 생각했을 거예요. 아, 우리 팀에 저런 꼴통 새끼 하나 들어와갖고 참 망했다라는 엄청나게 한탄하시며 전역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천리행군 중에 걷지 않고 택시비로 일 인당 삼십만 원씩 써가면서 하루를 지켰던 차량 지원이죠. 근데 이게 어 이제 고참들 논리로는 그거예요. 야, 우리가 지금 여기가 적지 아니냐. 적지에서 북한 주민의 차를 탈취해가지고 이동을 해도 안 걸리고 작전을 성공하면 그걸로써 하나의 전술이 아니냐 그거죠. 아니면은 북한 주민을 매수해서 차량을 공짜로 타는 거, 그게 못할 짓이냐 이거예요. 맞는 말입니다. <laughs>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 전략 전술의 하나예요. 우리는 무조건 걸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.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용 자산을 모두 다 활용할 수 있으면 그게 바로 다 특수 임무예요. 오늘의 썰 끝.